모든 것은 LAFC와 샌디에이고 FC의 경기에서 시작됐습니다. 손흥민은 후반 70분 박스 안에서 절묘한 드리블로 수비수 2명을 제치고 슈팅을 날렸습니다. 공은 골망을 흔들었지만 심판은 파울 선언과 함께 골을 무효화했습니다. 관중석에서는 야유가 쏟아졌고 현지 해설진조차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이건 파울이 아니라 플레이의 완성이었다. 왜 골이 취소되는가? 이 장면은 곧바로 전 세계로 퍼져나갔습니다. 특히 며칠 뒤 메시가 중계 화면을 보면서 직접 반응한 모습이 공개되자 파장은 더욱 커졌습니다. 메시는 손으로 얼굴을 감싸며 고개를 저었고 동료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MLS에 와서 겪었던 바로 그 장면이다. 난 이미 이런 심판들 때문에 피해를 본 적이 있다. 그 순간 단순한 오심 논란은 리그 전체 신뢰를 흔드는 폭풍으로 바뀌었습니다. 메시의 발언은 불에 기름을 부은 격이었습니다. 그는 경기 후 인터뷰에서 거침없이 말했습니다. 심판이 자격이 없다면 이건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시스템의 문제다. 이 한마디에 미국 언론은 즉각 반응했습니다. ESPN은 손흥민의 골 취소 사건이 MLS를 시험대에 올렸다고 보도했고 뉴욕타임스는 메시의 폭로는 오심 스캔들을 리그 부패 논란으로 키웠다고 분석했습니다. 팬들의 분노는 걷잡을 수 없었습니다. LA 현지 팬들은 구단 앞에서 항의 집회를 열었고 한국 팬들은 SNS에서 손흥민을 보호하라는 해시태그 운동을 벌였습니다. 유럽 팬들조차 가세해 MLS는 아직 월드 클래스 리그가 아니다라는 비판을 쏟아냈습니다. 이 모든 상황 속에서 MLS는 결국 긴급 기자회견을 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들은 판정의 문제를 인정하면서도 고의성은 없다고 주장했지만 이미 여론은 걷잡을 수 없는 수준으로 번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또 하나의 폭탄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바로 미국 경찰이 수사에 착수했다는 것이었습니다. 미국 경찰이 공식적으로 수사에 나섰다는 소식은 모든 팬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경찰은 단순히 오심 여부를 확인하는 차원을 넘어 심판 조직 내 부패 의혹까지 들여다보고 있다는 보도가 이어졌습니다. 뉴욕 지역 방송은 이렇게 보도했습니다. 손흥민의 골이 취소된 장면은 단순히 축구 경기의 문제가 아니다. 이는 MLS가 운영되는 방식 전반의 문제를 보여준다. 수사팀은 경기 당시 주심과 VAR 운영진의 통신 기록, 그리고 판정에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이 있는 외부 압력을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일부 내부 제보자들은 리그는 파업 중인 정규 심판 대신 경험 부족한 대체 심판들을 급히 투입했다는 사실을 다시 확인해 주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경찰의 수사 범위는 점점 넓어졌습니다. 단순 오심에서 제도적 부패로 결국 이번 사건은 MLS 전체를 뒤흔드는 거대한 스캔들로 변해가고 있었습니다. 이 사건에서 흥미로운 점은 손흥민과 메시의 상반된 태도였습니다. 메시는 공개적으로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건 나도 당했던 문제다. 이제는 바뀌어야 한다. 그의 발언은 팬들에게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했고 언론도 집중 조명을 했습니다. 반면 손흥민은 끝까지 침묵을 지켰습니다. 훈련 후 기자들이 몰려들자 그는 미소를 지으며 이렇게만 말했습니다.
저는 다음 경기에 집중하겠습니다. 이 짧은 발언은 오히려 더 큰 울림을 줬습니다. 분노 대신 품격, 비난 대신 집중. 그의 태도는 팬들로 하여금 손흥민은 단순한 슈퍼스타가 아니라 리더라는 인식을 심어주었습니다. SNS에서는 두 슈퍼스타를 비교하는 글들이 쏟아졌습니다. 메시는 불을 지폈고 손흥민은 불길 속에서 품격을 보여줬다. 결국 두 사람의 모습은 서로 다른 방식으로 MLS의 문제를 드러냈습니다. 손흥민의 골 취소와 메시의 분노가 겹치자 팬들의 분노는 폭발했습니다. LA 한인타운에서는 수백 명의 팬들이 모여 공정한 축구를 원한다는 피켓을 들고 행진을 벌였습니다. 특히 눈에 띈 건 한국인 팬들뿐만 아니라 미국인, 멕시코계, 심지어 일본 팬들까지 함께 목소리를 높였다는 사실입니다. 뉴욕 타임스퀘어 전광판에는 팬들이 직접 모금해 띄운 문구가 등장했습니다. Let Son play fair, 손흥민에게 공정한 경기를 보장하라. 이 장면은 전 세계 언론의 카메라에 포착되어 퍼져나갔습니다. 팬들의 항의는 단순한 구호를 넘었습니다. 일부는 MLS 본사 앞에서 철야 농성을 벌였고 온라인 청원에는 단 이틀 만에 20만 명이 서명했습니다. 이제 팬들의 외침은 단순한 불만이 아니라 리그 개혁을 요구하는 사회적 운동으로 번지고 있었습니다. 언론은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미국의 탐사 보도 매체는 익명의 제보를 인용하며 일부 심판들이 특정 구단과 금전적 이해관계를 맺고 있다는 사실을 폭로했습니다. 심판 마피아라는 단어가 대서특필되며 이번 사건은 단순한 스포츠 뉴스가 아닌 사회적 스캔들로 번졌습니다. CNN은 MLS는 지금 역사상 가장 큰 위기를 맞았다라고 보도했고 한국 언론은 손흥민의 희생이 MLS의 민낯을 드러냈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영국의 가디언지는 칼럼에서 이렇게 썼습니다. 손흥민은 오심의 피해자가 아니라 리그의 구조적 문제를 세상에 드러낸 고발자다. 이 폭로는 경찰 수사와 맞물리며 사건을 걷잡을 수 없는 방향으로 몰아갔습니다. 팬들은 손흥민이 아니었다면 진실은 묻혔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결국 그의 이름은 단순한 슈퍼스타를 넘어 MLS 개혁의 상징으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팬들의 항의가 걷잡을 수 없자 MLS는 결국 긴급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위원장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우리는 손흥민의 사건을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으며 공정성과 투명성을 위해 모든 자료를 공개하겠다. 하지만 기자들의 질문은 거셌습니다. 왜 경험 부족한 심판을 기용했는가? 왜 VAR이 명백한 장면을 놓쳤는가? 혹시 특정 구단이나 투자자의 압력이 있었던 것 아닌가? MLS 측은 끝내 명확한 답을 내놓지 못했습니다. 공식 성명은 오히려 의혹을 더 키웠고 현장에 있던 팬들은 실망과 분노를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날 밤 SNS에서는 MLS PR disaster라는 문구가 실시간 트렌드를 장악했습니다. 팬들은 더 이상 변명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원하는 건 단 하나, 공정한 축구였습니다. 흥미로운 건 이 사건이 단순히 손흥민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메시와 함께 두 슈퍼스타의 무게감을 동시에 드러냈다는 사실입니다. 메시는 분노와 직설적인 비판으로 리그의 부끄러운 현실을 드러냈습니다. 그는 세계 최고의 선수답게 언론의 헤드라인을 장악했고 그의 발언은 MLS를 벼랑 끝으로 몰았습니다.
반면 손흥민은 묵묵히 품격 있는 태도로 전 세계 팬들의 존경을 이끌어냈습니다. 그의 짧은 한마디, 저는 다음 경기에 집중하겠습니다는 팬들에게 강력한 울림을 남겼습니다. 결국 두 사람은 서로 다른 방식으로 MLS에 경종을 울렸습니다. 한쪽은 불을 지폈고 다른 한쪽은 불길 속에서 리더십을 보여준 셈이었죠. 이제 MLS는 선택의 기로에 섰습니다. 슈퍼스타들을 단순히 흥행 카드로 소비할 것인가? 아니면 그들을 통해 진짜 세계적 리그로 거듭날 것인가? 그리고 그 답은 손흥민과 메시가 동시에 세운 거대한 시험대 위에서 내려질 것입니다. 사건이 커질수록 해외 언론의 논조는 한 방향으로 모였습니다. 영국 BBC는 손흥민은 MLS의 양심이라고 표현했고, 독일 빌트지는 분데스리가 시절에도 존중받던 손흥민, 이제는 미국 리그 개혁의 아이콘이라 평가했습니다. 스페인 마르카 역시 메시는 불을 지폈고 손흥민은 그 불길 속에서 품격으로 빛났다라는 문장을 한면에 실었습니다. 팬들의 반응도 다르지 않았습니다. 트위터에는 손흥민은 MLS의 미래다. 그의 침묵은 천마디 말보다 무겁다는 글이 퍼졌고, 한국 팬들은 세계가 인정하는 진정한 리더라며 자부심을 드러냈습니다. 특히 미국 내 아시아계 청소년 팬들은 손흥민을 보며 나도 당당히 목소리를 낼 수 있다라고 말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판정 논란을 넘어 MLS라는 리그 전체를 뒤흔드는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메시는 거침없는 비판으로 변화를 촉구했고, 손흥민은 품격 있는 침묵으로 세계의 존경을 이끌어냈습니다. 외국 팬들과 언론은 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손흥민은 단순한 아시아 선수가 아니다. 그는 세계 축구의 도덕적 나침반이다. 이번 사태는 한국인의 품격을 다시 한번 전 세계에 알렸습니다. 손흥민은 공정함을 요구하는 시대의 목소리가 되었고, 그의 존재는 한국 축구를 넘어 한국인의 자부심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앞으로 MLS가 어떤 길을 택하든 손흥민이 남긴 흔적은 지워지지 않을 것입니다. 그의 이름은 이미 리그를 바꾸고 문화를 바꾼 상징적 인물로 각인되었으니까요.